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포터투 냉동 탑차의 네, 크루즈 정속주행장치 정품 업그레이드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맨날 완성된 것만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핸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에 오디오 리모컨이 들어가고요. 여기에는 이제 크루즈 시스템이 들어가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옵션이 낮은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밖에서 이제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루투스 오디오도 없으시고, 네, 이거 하이패스 룸미러도 없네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렇게 핸들을 뽑게 되면은요, 여기 이제 안쪽에 있는 전용 배선 이용하셔서 여기에 크루즈 어, 모듈을 살리게 됩니다. 이게 후속은 어, 사 에프 일일오 엑스로 해갖고요. 이렇게 보시면 크루즈 버튼으로 바꿔주면서 내부에 있는 배선하고 연동시켜 주시면 어, 저 장기가 정속 주행으로 고속도로에서 일정한 속도로 하, 어, 주행이 가능하도록 하고요. 또 블루투스 오디오 사용하시게 되면 옆에 핸들에 이거는 그 소리를 제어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요것도 추가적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근데 요것도 안 돼 있으시네요. 이렇게 이렇게 상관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작업을 하실 때는 간단하게 생각하시고 작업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잘못하시면은 경고등 다 떠요. 그런 거 참고하셔서 주변에 가까운 전문점에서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요런 거, 어, 탈착을 하셨을 때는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어, 포터투 차량의 정속주행장, 정속주행장치 크루즈와 어, 시스템 장착하는 영상 보내드리고요. 어, 더 궁금한 사항이나 포터투 차량에 장착이 가능한 게 궁금하시면 저희, 저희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 글라스존 네이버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시공 가격, 가격까지 제대로 나와 있으니까요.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포터투 정속주행장치 크루즈 장착하는 영상 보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글라스존 채우리센터입니다.